오늘도 푹 자고 개운하게 오늘을 맞이하여 감사합니다. 매일 아침의 루틴으로 건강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오늘의 업무를 순조롭게 시작할 수 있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집중하고 몰입하며 시간을 보낼 수 있어 오늘도 감사합니다. 서로 이야기하고 함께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많은 분들 덕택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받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멈추지 않고 꾸준히 하루 하루 쌓아갈 수 있어 고맙습니다. 여유로운 마음과 편안한 환경을 누릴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새로운 방법을 알게 되어 고맙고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로 기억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덕분입니다.